자, 이런 상태인 거죠. 평생 못 닿아요, 이 상태로라면. 이거는 다른 사람들보다 치아 개수가 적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안녕하세요. 이유구강악안면외과 신희진 원장입니다. 수술 케이스를 선정을 해서 어떤 과정으로 우리가 수술을 하고 현재 경과가 어떻게 진행되고 있는지 한번 리뷰를 해보도록 할게요. 주걱턱을 이제 저희들 말로는 골격성 3급 부정교합이라고 하고요. 아래턱 성장이 과도해서 윗니와 아랫니의 교합이 맞지 않는 경우죠. 그래서 보통은 교합 상태는 반대 교합이라고 하는 상태가 돼요. 원래는 윗니가 아랫니를 덮는 상태가 돼야 되는데 반대로 아랫니가 앞쪽으로 나오면서 윗니와 아랫니가 닿지 못하는, 자, 이런 상태인 거죠. 평생 못 닿아요, 이 상태로라면. 이거는 다른 사람들보다 치아 개수가 적은 거나 마찬가지예요. 그래서 이 치아들을 정상적으로 기능하게 할 수 있으려면 일단 위턱과 아래턱의 관계를 잡아줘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뭐 교정으로 세밀하게 맞춰서 이렇게 해줄 수 있죠. 근데 이제 교정을 먼저 할 것인가, 수술을 먼저 할 것인가, 술자의 경험이라던가 술자의 테크닉이라던가 그런 거에 따라서 선호하는 방식이 조금씩 다를 수 있어요. 어떤 거가 절대적으로 맞다라고 볼 수는 없지만, 그래도 교정을 좀 먼저 해주는 편이 대부분은 더 좋아요. 이분 같은 경우는 교정을 먼저 하는 게 좋다고 판단이 돼서 수술 직전에 이제 이 정도의 교합이 이루어진 거예요. 비교를 해보면 좀 더 가지런하게 배열이 된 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되면 수술 계획도 간결해지고 정확성도 좀 더 높아지고요. 자, 이게 이제 수술 직전의 상태예요. 아랫입술이 윗입술보다 훨씬 앞에 있죠. 당연히 이거는 뭐예요? 이가 그리고 뼈가 관계가 이렇게 되니까 연조직이 이제 그걸 반영하는 거예요. 수술 계획을 한번 볼게요. 이거를 컴퓨터 모니터상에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엑스레이를 우리가 출력을 해가지고 그거를 또 직접 우리가 그리면서 할 수도 있고요. 아니면 이제 3D 모델링 상에서 할 수도 있고, 그 방법 중에서 이제 저는 아직도 이제 아직 좀 고전적인 방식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방식을 아직은 선호해요. 3D 방식도 좋은 방법이지만 뼈 안에 있는 기준점에 대한 정확한 어떤 재현성이라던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 좀 번거로운 점들이 많이 있어서 오히려 오차가 더 생기기도 하고요. 그래서 아직은 기존의 방식대로 진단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 이제 이렇게 아래턱이 오른쪽이 한 17mm 정도가 들어가고 왼쪽이 한 19mm, 거의 20mm 가까이 되는 거죠. 그렇죠? 윗턱의 중심선을 오른쪽으로 한 1mm 정도 이동하겠다. 수술 방식은 SSRO고, 교합을 이런 식으로 우리가 설정을 하겠다 라고 이제 계획을 하는 거죠. 이 상태로 이제 웨이퍼라는 걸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실제로 수술을 해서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아직 이제 부어 있는 거죠, 다. 가장 큰 거는 턱이 이렇게 뒤로 들어간 거고, 그다음에 윗니가 아랫니 앞으로 나왔죠. 정면에서 보면 이렇게 있다가 이렇게 중심이 맞아졌고요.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붓기가 이제 계속 빠지는 거죠. 이제 한 달 정도 됐을 때고, 이때부터 이제 교정을 다시 하는 거예요. 바뀐 뼈의 관계에서 이제 최종적으로 서로 잘 맞물리게. 그래서 현재 이분은 수술한 지 1년이 좀 넘으셨거든요. 그래서 지금 현재는 이렇게 됐고, 붓기가 이제 다 빠졌고 많이 안정된 상태예요. 정면에서는 이렇게. 이 상태에서 이제 뭐 윤곽을 조금 더 한다. 굉장히 주관적인 부분이기 때문에 더 할 수도 있는 거고 좀 덜 할 수도 있는 거고, 얘기가 잘 돼야겠죠. 의사하고 환자가. 수술만 하고 끝이 아니라 이까지 잘 맞춰서 장치, 교정장치까지 잘 떼는 것까지가 완성이에요. 수술 직후의 교합 사진이고요. 일단은 중심이 바로 잡혔고 윗니 아랫니 관계가 바뀌었죠. 자, 이제 이게 6개월째 CT예요. 뼈가 잘 붙었죠. 이렇게. 비로소 이제 이 피는 의미가 없다. 그래, 오늘은 제가 이제 그 주걱턱 환자분 한 분 케이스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고요. 이게 뭐 이제 사진으로 보면은 아, 나랑 뭐 똑같다. 아, 나랑 똑같으니까 나도 그냥 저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 변수가 정말 많아요. 일반화할 수가 없는 거거든요. 중요한 거는 병원에서 제대로 진단받고 치료하시기를 바라고요. 여기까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